아, 다르네. 아, 중간이 없어졌다. 단맛이 사라졌어.
저는 기장군에서 작은 카페를 하고 있는 김영학이라고 합니다.
작은 건가요? <laughs> 이 카페가 작진 않은 것 같은데.
탄산경도가 스케일을 이제 유발하는 주요 원인인데 모두 다 그거를 없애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하지만 그게 커피 맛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탄산경도랑 알칼리니티 수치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커피에 말하는 밸런스, 신맛과 단맛, 바디, 쓴맛, 구조를 형성하는 가장 핵심적인 영향을 주는 게 저는 이제 alkalinity라고 생각하거든요. 탄산경도. 제 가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수치가 여름에는 거의 없는 정도까지 떨어지거든요. 높을 때는 50ppm 정도까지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연수 필터가 아니라 카본 필터를 사용하는데 부산 시내는 TDS가 200ppm이 넘어요. 200ppm이 넘는데 실제 총경도는 100ppm 정도고 탄산경도는 50pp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단순히 TDS만 보고 정수 필터의 정수 단계를 조절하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이게 많으면은 또 스케일이 끼고 적으면은 커피 맛의 어떤 body라든지 뭐 쓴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하시켜서 밋밋하게 만들 수 있는데, 우리 매장에 적절한 이런 alkalinity 탄산경도는 어떻게 찾아야 되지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네. 네. 측정은 어렵지는 않고 똑같이 일단 둘 다 시약인데 이제 요거는 시약으로 색의 농도를 이제 기계가 측정을 하는 거고요. 이건 이제 정확하게 1ppm 단위로 보여주는 거고, 우리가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보통 이제 물고기 키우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테스트 시약이 있어요. 담수용을 쓰셔야 되고, 보통 요게 10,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수돗물 원수를 5ml 담아서 요거 한 방울을 떨어뜨릴 때마다 1도거든요. 1도가 약 17.8ppm인데 첫 방울을 떨어뜨리면 파란색으로 변하고 노란색으로 변할 방울 수가 이제 그게 경도가 되거든요. 조금 디테일하게 가고 싶으면 이렇게 깨끗한 유리컵에 물을 20ml를 받아서 테스트를 하게 되면 한 방울당 0.25도가 되겠죠. 그렇게 꽤 해상도가 올라가거든요. 우리가 이제 매장 관리하는 데 있어서 커피 맛이나 이런 거를 1년 내내 모니터링함에 있어서 충분한 해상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굳이 저렇게 좀 비싼 측정기가 필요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탄산경도를 재시잖아요.
네.
그럼 일반적으로 매장에 가이드라인을 할 때 어느 정도의 탄산경도의 수치가 좀 적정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사용하는 커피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다고 보는데, 저는 주로 이제 라이트 로스팅 커피, 이제 스페셜티 커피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저는 alkalinity가 30ppm 이하로 떨어지고 이제 여름에 한 20 아래로 <laughs> 내려가면 저희가 가진 추출 테크닉으로는 도저히 커버가 안 되더라고요. 신맛이 컨트롤이 안 돼요. 커피를 아무리 많이 녹여낸다고 쳐도 신맛만 더 강해지고 body는 텅텅 비고 애프터도 없어요. 커피에 완전 이제 밸런스가 완전 무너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거기에 대응을 하려면 로스팅을 바꾸거나 조금 더 강배전으로 간다던가, 안 그러면 물에 미네랄을 추가를 시켜주는 필터가 있어요.
이게 너무 많으면 스케일이 끼니까 상한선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필터 회사들이 유럽 회사들이잖아요. 이제 유럽은 되게 alkalinity 수치가 되게 높아요.
탄산경도 수치가 뭐 300ppm 우습고 막 400, 500인 곳들도 있거든요. 어느 덴마크 로스터는 우리는 <laughs> 물이 경도가 600ppm이다 이런 경우 얘기도 들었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제시하는 값이 탄산경도가 3도 이상일 때는 사용하지 말아라. 아마 이제 머신에서 적정한 수치를 3도 내외로 보고 50ppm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뭐 53. 몇 ppm, 17.8ppm.
1도당 약 17ppm이니까 17.8ppm이니까 그러면 30에서 한 50 정도가 되겠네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정도면 그냥 카본 필터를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30에서
유럽에서 우리가 흔히들 직구를 해서 많이 원두도 사 먹잖아요. 덴마크나 뭐 노르웨이 그런 동네들이 되게, 이탈리아도 그렇고 탄산경도 수치가 굉장히 높은 동네들이거든요. 거기서 볶은 커피를 저희한테 가져와서 뽑아보면 되게 밋밋한, 바리스타들이 잘 안 녹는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아마 이제 물에서 오는 차이. 유럽인들 기준으로는 굉장히 낮은 거예요, 저희는.
아니, 커피 한 잔 파는데 너무 많은 거를 신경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게 과연 커피 맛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냐.
아, 사실 몰라도 잘해왔던 분들은 많으세요. 장마철에 alkalinity가 적어서 커피 맛이 이제 커피가 잘 안 녹는 것 같다. 그러면 대부분 로스터 분들은 그냥 커피를 더 강하게 볶으시거나 그냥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오셨던 거죠. 그래서 이게 장사하는데 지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1년 내내 조금 그래도 일정한 맛을 내거나, 예를 들면 좀 스페셜티 커피를 한다면서 조금 이제 화사하거나 향이 풍부한 커피를 사용할 때 그런 커피를 사용하는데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서는 이제 그런 차이가 오는 거죠.
장마철에 탄산경도가 낮아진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장마철에는 탄산경도가 낮아지나요?
네. 빗물이 땅으로 떨어져서 계곡으로 강으로 이렇게 흐르면서 땅에 있는 미네랄 성분들이 같이 녹아서 들어가는데, 탄산칼슘은 비가 아주 많이 내리면 이제 녹아 들어갈 수 있는 토양의 그런 미네랄의 양은 한정적이고 굉장히 많은 물이 희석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알칼리니티 수치가 높은 커피와 낮은 커피 맛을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똑같은 세팅하에서 물만 바꿔서 이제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그건 이제 방송으로 <laughs> 편집하면 되니까요. 예.
네.
저는 이제 4배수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거는 한 방울 다 0.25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이제 5mm 기준인데 이제 20mm를 사용했으니까요. 한 방울 이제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주시면 돼요. 예, 파란빛을 띠기 시작하죠.
네.
두 방울. 아직은 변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세 방울, 네 방울. 아직 여전히 파란색이죠. 다섯 방울, 여섯 방울.
좀 노래졌네요.
예.
6방울이면은 0.25도니까
1.5 정도로 생각하시면, 네.
1.5 정도네요. 독일식 경도로 1.5니까 1도당 17.8 정도니까 30 정도 되려나요?
네, 정확하게는 뭐 한 27 정도.
지금 쓰시는 물은 alkalinity가 한 27 정도 된다.
네, 커피는 18g dosing에서 1:2 추출로 이제 36g을 추출할 겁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일단 동일한 샷을 두 잔, alkalinity가 다른 물만 바꿔서
네, 물만 바꿔서, 네.
산미가 선명하고 깔끔한 편이에요. 이 커피는 제가 여기다 두고 alkalinity를 30% 낮춰서 추출한 커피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네. 카본 필터를 제거하고 수소이온 교환식 이온수 필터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수소이온이랑 탄산경도를 이루고 있는 칼슘이랑 마그네슘을 서로 이제 맞교환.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헐, 네 방울 만에 바뀌네요. 1.5도에서 1도가 됐네요.
8에서 9 정도.
예, 그 정도가 줄어들었네요. 근데 워낙 없는 데서 <laughs> 더 줄이는 거니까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지금 카본 필터 하나면 된다. 근데 혹시나 해서 저는 이제 그 수돗물에서 나는 냄새를 최대한 잡기 위해서 카본 필터를 이중으로 직렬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laughs>
거의 시간도 비슷하고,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중간이 없어졌다. 은은한 장미, 약간 쓴맛과 장미만 쭉 남는 느낌? 단맛이 사라졌어. 이게 아까 alkalinity가 조금 높은 커피거든요?
단맛에서부터 일단 차이가 심하게 나요.
아, 다르네. 이거 아메리카노로 만들면 더 많이 날 것 같아요.
물에 대해서 잘 모르면 그냥 관능적으로 그냥 로스팅을 조금 더 볶아서 해결한다던가, 이 이제 과도해지는 신맛을 잡기 위해서 또 경험적으로만 해결을 하던 부분을 그래도 이렇게 알고 있으면 여름에 이제 물이 연해지는 것에 대해서 미리 미리 준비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맛이 나면은 사실 추출 레시피를 조금 조절할 수 있거든요.
네.
바리스타가 선택할 거는 사실 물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게 아니라 레시피를 조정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예.
이렇게 중간이 텅 비면은 뭐 살짝 좀 더 담고 추출량을 좀 더 줄여서 그냥 임팩트를 앞에 두던가.
네. 근데 그게 통하는 정도의 수치가 있는데 어느 선을 넘어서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 공부를 하게 됐죠.
어느 정도의 차이냐면 커피를 잘 모르시는 분들, 완전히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못 느낄 수도 있어요.
네.
두 개 컵을 같이 놓고 먹으면 느껴요. 그런 분들도.
사실 여름이 되면 더 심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정말 진짜 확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요. 커피를 모르는 사람도. 그 정도로 밸런스가 많이 무너져요. 특히 뭐 제주도나 전라도, 광주 이런 데 가면 더 심해요.
지금 추출 양상이라든지 추출량, 뭐 dosing 양 저희가 최대한 다 똑같이 지금 했거든요.
사실 눈에 보이는 추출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았잖아요.
네.
네.
이런 탄산 경도에 따라서 커피 맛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걸 한번 알아봤어요. 물에 따라서도 그냥 이렇게 커피 맛이 변할 수 있다는 걸 바리스타가 알고만 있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내가 로스팅 포인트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뭐 이제 계절적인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오늘 이렇게 잰 것처럼 간단하게 시약으로도 잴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매장에서라든지 커피를 드시는 환경에서 이렇게 재서 아, 우리 집 알칼리니티는 한 어느 정도 될까라고 한번 실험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 it down.